집을 짓고 그 잔디를 심었는데, 제가 지금 근 이 년 동안에 그 잔디를 깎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 잔디가 어떤 존슨 잔디인지 안 그러면은 제주도에서 나는 잔디인지 모르겠는데, 상당히 잔디가 좋아서 풀도 나지 않고, 지금까지 풀도 거의 나지 않고 잔디도 그렇게 크게 나지 않아서 어, 잔디를 한 번도 깎지 못했습니다. 실제로는 그 기계가 없었기 때문에 깎지 못했는데, 그러나 이, 이제, 이제 올해 이제 봄이 오면서 잔디가 돋아나야 되는데, 죽은 잔디가 너무 이게 덮여 있어 가지고 새싹이 나는데 조금 늦게 싹이 나는 것 같아서, 한번 이거 죽은 잔디를 살 치고 나면은 바람이 통하면서 햇빛을 빨리 받을 수 있어서 잔디가 빨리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기계를 빌려서 어, 잔디를 깎으려고 합니다. 뭐 기계를 처음 다루는 것이라 어설프겠, 어설프겠지만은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.